안녕하세요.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오일 어, 새벽 한 다섯 시 십 분경이 되겠습니다. 미국 일자 기준은 구월 사일 어, 종가가 끝났습니다. 오늘 뭐 미국 증시 여전히 하락세네요. 어, 어, 하지만 막판에 좀 미국 지수가 조금 반등을 하면서 조금 다행인 것은 VIX 공포지수가 드디어 삼십 분 봉에서 attention 신호가 나오면서 공포지수가 이제 삼 등급으로 떨어졌습니다. 그 VIX가 상승세가 일단 주춤하게 됐다는 것이 조금 다행입니다. 어, 하지만, 어, 대부분, 어, 미국의 업종별 이티에프가 그, 그 상승 추세에서 이탈을 해서, 어, 하락 추세로 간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. 어, 상대적으로 원자재는 괜찮습니다. 어, 특히 원자재에서 그 커피, 커피가 굉장히 제가 보기엔 주목해야 될 그 원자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커피가 보니까 요번에 그 주가의 그, 그 등락 속에서 다른 건 다 휘청했는데 커피만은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어요. 조금 아쉬운 것은 미국 시장에서밖에 살 수 없다는 것하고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없고 한 배짜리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또 한 배짜리밖에 없으니까 아, 이걸 사니까 마음이 편하더라. 저는 살 게 별로 없어서 이 커피를 갖고 뭐 사실 살 게 없어서 이걸 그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산 것도 있습니다. 하여튼 뭐 한 배짜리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더라고요. 하여튼 커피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러면 오늘은 어, 일 등급 종목이 뭐 거의 없어요. 어, 커피, 구리, 어, 뭐 이 정도입니다. 어, 그리고 뭐 주가지수는 일 등급이 하나도 없습니다. 어, 그러면 한번 원자재에서 오늘 커피를 중심으로 또 구리 이쪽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 이 등급으로 상승하는 종목이 있어요. 뭐 일 등급은 주가지수 없으니까, 어, 이쪽을 갖고 한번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. 그리고 한국의 그 코스닥하고 에너지화학 레버리지, 어, 상대적으로 선방하고 있습니다. 그, 그러면 뉴스로 가보겠습니다. 타이틀은 이렇습니다.
다우존스 지수가 영 점 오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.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, 어, 나스닥이 일 점 이칠 퍼센트 하락입니다. 하지만 어우, 장중에는 굉장히 걱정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좀 반등을 해서 다행입니다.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면, 어, 팡플러스나 이쪽 아이티, 나스닥 쪽이 상대적으로 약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좀 상대적으로 조금 그 올라오는 게 이 은행주 쪽이 올라오고 있어요. 어, 하여튼 요 은행주 쪽이 미국에서는 가장 강했습니다. 어, 그러면 한번 그 공포 지수부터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유브이엑스와이, 아우, 다행입니다. 십일 점 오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. 어, 분봉에서 attention 신호가 났어요. 여기 보면 노란색 기준선이 꺾였죠. 아, 그래 다행입니다. 일단은 VIX가 삼 등급, 어, 중립으로 떨어졌습니다. 어, 이렇게 정말 계속 상승세였죠. 상승 추세 쭉 가다가 아, 어제는 굉장히 걱정했는데 사실은 장중에 더 걱정했어요. 엄청 폭등하다가 다행히도 VIX가 막판에 이렇게 탁 꺾였습니다. 일단 VIX 상승세가 꺾였다는 것은 다행입니다. 어, 그러면, 어, 미국의 주가 지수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. 에스피엑스엘, 어, 이렇게 계속 폭락을 하다가 막판에 VIX가 꺾이면서 반등을 했습니다. 하지만, 어, 미국 에스앤피 오백 사 등급 하락 추세가 되겠습니다. 뭐 굉장히 안타깝습니다. 그런데 하지만 그 emerging market 쪽은 상대적으로 괜찮습니다. 엘비제이 영 점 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어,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. 라틴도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. 중국도 괜찮아요. 한번 봐보겠습니다. 씨에이치에이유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이백 레버리지입니다. 뉴트럴 신호입니다. 일봉에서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중국은 가까스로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었습니다. 어, 그리고 한국을 봐보겠습니다. 코루 일 점 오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어, 분봉에서, 어, 뉴트럴 신호입니다. 한국 코스피는 삼 등급 중립이 되겠습니다. 하지만 업종별 이티에프는 괜찮습니다. 코스닥과 그 에너지화학을 봐보겠습니다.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일봉 차트입니다. 어제 그 미국 주가의 폭락에도 불구하고 한국 코스닥 상당히 막판에 이렇게 많이 올랐죠. 처음에는 급락했었는데 막판에 많이 말아 올랐습니다. 삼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. 어, 분봉에서 그 뉴트럴 신호입니다. 코스닥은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. 에너지화학도 괜찮습니다. 타이거 이백 에너지화학 레버리지입니다. 어, 처음에는 이렇게 폭락했다가 엄청 이렇게 <laughs> 말라 올라왔어요. 에너지화학 어, 굉장히 셉니다. 음, 일봉에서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타이거 이백 에너지화학 레버리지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. 어, 미국에서 업종별 이티에프가 뭐 상승 추세가 거의 없습니다. 어, 그런데 그 미국의 지방은행이 가장 강합니다. 한번 봐보겠습니다. 디피에스티 미국 지방은행 어, 이 배 레버리지입니다. 레인보우 신호입니다. 일봉에서 칠 점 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미국 지방은행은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. 정말로 주목을 해야 될 것은 커피입니다. 이 커피가 굉장히 이렇게 요번에 그 보통 뭐 주가지수나 원자재 이런 게 부침이 많은데 거의 뭐 흔들리지 않고 상승해요. 이게 참 아쉬운 것은 한 배짜리밖에 없다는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. 그 이 점 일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어, 분봉에서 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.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삼습니다. 커피를 한번 월봉으로 봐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그 거의 한 이 년 동안 수평으로 하고 쭉 올라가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커피가 한번 상승세를 탈 때는 무섭습니다. 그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이었죠. 어, 요때가 이제 그 한 달 동안에 얼마나 많이 올랐냐면 십사 달러가 그 삼십구 달러가 됐네요. 거의 뭐 한 배짜리가 그 이 점 오 배를 이렇게 오른 적이 있어요. 이게 한번 오르면 굉장히 무섭습니다. 그래서 어, 커피를 갖고 굉장히 주목해야 할 그 필요가 있습니다. 굉장히 주가 탄력성이 어, 높습니다. 그 커피를 갖고 좀, 좀 아쉬운 게 그 한 배짜리밖에 없다는 거하고 미국 시장에 살서 살 수밖에 없다는 거. 근데 제가 일 등급을 위주로 사다 보니 일 등급이 별로 없어요. 지금 하여튼 그래서 일단은 뭐 미국 증시가 다시 상승세로 들어오기 전까지는 뭐 커피 이런 쪽으로 저는 비중을 싣고자 합니다. 씨피이알 구리 일 배 레버리지입니다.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. 일봉에서 삼 점 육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어, 구리값이 갑자기 급등하네요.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.
이천이십 년 구월 오일 미국 일자 기준 이천이십 년 구월 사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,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. 그 아까 미국 증시는 조정 중이지만, 어, 다행인 것은 미국의 VIX 공포지수가, 어, 일 등급에서 있다가 이렇게 중립까지 내려왔습니다. 제가 VIX가 삼 등급 이하가 돼야지 그 주가가 반등할 수 있다는데 일단은 요 기본 전제 조건이 됐습니다. 그래서 변동성 축소 진입이 되겠습니다. 글로벌 증시는 그 혼조 구간, 어, 하락 기조에서 다시 혼조 구간으로 한 단계 올라왔습니다. 어, 다음은 원자재입니다. 호주 달러도 중립이고 그 다음에 그 달러 지수도 중립입니다. 원자재도 혼조 구간입니다. 글로벌 증시, 어, 원자재 시장 모두 혼조 구간이 되겠습니다. 먼저 주가 지수입니다. 일 등급 종목은 없습니다. 하지만 그 이런 장세에 이 등급만 지키고 있는 종목만 해도 상당히 그 괜찮은 겁니다. 미국에서 업종별 이티에프에서는 유일하게 미국의 지방은행이 아주 강세입니다. 그 다음에 미국 기초소재도 어, 가까스로 이 등급을 유지하고 있고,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, 라틴, 어, 한국 에너지화학, 한국 코스닥은 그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입니다. 어, 여기 라틴이란 것이 그 브라질하고 멕시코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미국 VIX, 미국 금융, 미국 운송, 미국 커뮤니케이션, 미국 부동산, 미국 산업재, 브라질, 한국 코스피는 삼 등급 중립입니다. 어, 미국이 사 등급으로 떨어진 종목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미국 다우 삼십, 미국 에스앤피 오백, 미국 나스닥 백, 미국 아이티, 미국 팡플러스는 사 등급 하락 추세입니다. 미국 러셀 이천, 유로스탁스 오십, 일본, 중국, 홍콩 H, 이머징 마켓은 오 등급 하락 추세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원자재입니다. 커피하고, 어, 구리가 일 등급입니다. 아주 특히 이 커피, 어, 거의 부침이 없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참 한 배짜리밖에 없고 미국 시장에밖에 투자할 수 없다는 게 굉장히 아쉬운데, 이 커피가 정말 이 추세적인 관점에 한 이 배 레버리지나 삼 배짜리가 있으면 굉장히 좋은 이티에프라고 생각하는데, 하여튼 이 커피를 갖고, 어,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다른 원자재는 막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, 아, 꾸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음, 아연, 니켈, 천연가스, 팔라듐은 이 등급 상승 추세입니다. 농산물은 삼 등급 중립입니다.
은은 사 등급, 어, 원유하고 금은 오 등급 하락 추세가 되겠습니다. 아, 원유가 계속 힘을 못 쓰더라고요. 어, 파운드화가 어, 가까스로 이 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호주 달러, 엔, 유로는 삼 등급입니다. 한국 시장에서 달러와 엔은 그 삼 등급 중입니다. 어, 미국 국채가 다시 하락하네요. 사 등급입니다. 요약해서 설명드리면, 어, 미국 증시가 여전히 조정 중인 가운데, 어, 다행인 것은 일단은 VIX가 올라가는 상승세가 그 삼십 분봉에서 attention 신호가 나면서, 어, VIX 상승세가 꺾인 것이 조금은 다행이라고 하겠습니다. 뭐, 일, 하지만 지금 미국의 업종별 이티에프가 대부분 그 하락 추세 종목이 많습니다. 아, 상대적으로 한국의 뭐 에너지화학이나 한국 코스닥 같은 것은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특히, 어, 원자재에서 커피 상승세가 굉장히 주목해 볼 만합니다. 일단은 그 VIX가 사 등급이나 오 등급으로 확실히 꺾였을 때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그 글로벌 증시는 계속 혼조 구간 속에 당분간은 쉬어가는 이런 장세가 될 것 같습니다. 주말 즐겁게 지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